할렐루야 오늘은 현장복음메시지 43과 하나님의 계획과 통하는 기도 절차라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Today we will listen to the 43rd lecture of the field gospel message entitled the procedure of prayer that connects with God's plan. 우리 본문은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And the Bible scripture is Psalms chapter 100 verse 1 to 5. 한번 읽겠습니다. I will read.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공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For the Lord is good his steadfast love endures forever and his faithfulness to all generations. 아멘. Amen. 아멘. 다윗의 굉장히 유명한 시편인데요. And so this is a very important Bible scripture. 다윗은 이 어, 시편 1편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죠. And so through this Psalms chapter 100 David confesses that 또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어린 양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And he confesses that he has made us and we are his sheep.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영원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And it says his steadfast love endures forever. 이 고백이 우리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And so this confession is very important in our lives. 그냥 말로만 사람들에게 칭찬하는 것 같은 그런 메시지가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할 때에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영원히 지키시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몇주 동안 계속 이 기도에 관한 중요한 내용들을 나누고 있는데요. So for weeks we about the of 바로 이 기도가 아주 전능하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 하나님과의 그런 어떤 어, 대화이다. And so this prayer is a very important communication between us and the Almighty God. 또 기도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And through prayer we're able to enter into this relationship with God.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이 기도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And so what is the reason why God has given us this prayer? 자 어, 다른 종교의 기도들은 어떤 기도의 형식들이 있어요 뭐, 모슬림들은 뭐 하루에 다섯 번씩 메카를 보고 절을 하는 게기도라 그러죠 그리고 또 불교에서는 어떤 그뭐 108번을 엎드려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도 있고요. 그리고 경전을 외우는 그런 기도도 있고요. And they have a where they their 그러나 그런 기도들은 어, 한계가 있는 기도들이죠. But those are the kind of that have a 우리의 어, 어떤 한계 때문에 기도를 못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Of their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런 기도의 방식을 준게 아니라. 우리가 언제 어느 순간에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기도가 되는 그런 놀라운 방법을 주셨습니다. 왜 God did not give this kind of method of prayer, but He gave He has given us the method where when we look to God, we're able to do prayer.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어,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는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때로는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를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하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죠. 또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많은... 어떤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우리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찾게 되죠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찾게 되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사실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So, God, 때로는 앞에 보이지 않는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고요. 요즘 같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여러 사회가 굉장히 다 블럭이 되는 그런 일들 생겼습니다. Right blocked, 네, 근데 이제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문제들 때문에 나의 삶이 무너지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 so not only because of the COVID-19 but because of societal problems we ourselves break down. 직장을 잃었거나 아니면은 어떤 생계가 막막해지는 경우도 생긴다 이 말입니다. And so sometimes we lose our job and our future seems very dim. 그래서 우리들이 생각하기에는 이 상황을 보면 나의 삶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 하고 굉장히 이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죠. And so when we face these kind of hardships, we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이 모든 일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좋을 때만 함께 있고 안 좋을 때는 함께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와 아픔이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올 때 거기에도 하나님이 있음을 알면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사단이 어떻게 우리를 속입니까? 특별히 이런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면 우리는 안 속을 수가 있죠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모든 상황 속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성경에서 통해서 주신 약속대로 하고 계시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옛날부터 지금까지 언약대로 이루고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어려운 거 하나님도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So 그리고 내 눈으로 보기에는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황일 수 있습니다. So to us it may seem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성경에 주신 약속대로 우리를 이루신다. But despite that, God fulfills according to the promise that He has given to us in the Bible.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을 응답인 줄 믿습니다. And so I believe that this is the answer that we're going to receive. 그래서 그 응답은 내가 원하는 걸 하나님 이뤄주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하잖아요. And so that is why t h e answer is not God fulfilling what we want. 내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니다 And so God is preparing something that's far more greater than our own thoughts and our desires. 우리들은 당장 하루 앞에 있을 일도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 끝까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전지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정말 놀라운 일을 이루카시는 것이고요. 우리는 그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He gives us amazing works, and we're a just discovering those works. 이 발견을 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방법으로서는 이 기도를 주신 거예요. So in order for us to discover this and to walk with God, He has given us the method of prayer. 저는 하나님이 이런 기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So I'm also thankful that He has given us this prayer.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방법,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는 것은 어떤 상황이든지 가능해요. 내가 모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방법 주셨어요. 이 방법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이 방법을 주 그래서 하나에서하어요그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방요그래에게이방어요그래을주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방요 그래서 이방법서하나에게이방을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Sick, 내 온몸이 묶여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요. Down, 어떤 상황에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시는 분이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God, God us, we'll 그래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기도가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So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한 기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딱 통하게 되면. 어떤 어려움이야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We face, we face, we'll be able to it. 세상에 말해도 그런 어, 속담이 있죠. So this, um, idiom or <laughs> 어, 고난의 목적을 알면 이길 수 있는데 목적을 모르면 그 고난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So if we know the goal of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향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며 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스 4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있고 활력이 있어 저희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뛰어난다 해도 우리는 내 인생이 무엇이 맞고 무엇이 옳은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을 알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And that word us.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 성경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기, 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And we're able to apply the word. 그러면 그 말씀이 결국 그 문제의 그 이유를 알게 해줘요. And that word allows to know the reason to the problem that we're facing. And if we know the reason, then we'll come to know the answer. So, do you know what is the method for you to be? do duel in your studies? 답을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 문제를 이해하는 거예요. It s not for you to memorize the answer, but it is for you to understand that answer. 답만 외우면 문제를 조금만 바꿔 버리면 틀리죠. So if you only memorize the answer, then if the problem is just changed a little bit then you will get that problem wrong. 근데 그 문제 자체를 이해하면 아무리 문제를 바꿔도 다 맞출 수 있는 것입니다. But if you understand this question, then however they change this problem you will be able to solve it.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는가? So what God give us Jesus Christ. 왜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답이 되는가? Why is Christ the answer to our lives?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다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인생 주인 된 문제 때문에 시작됐기 때문에 그래요. So that is because all of the problems that we face has become to us because we b e c o m e separated from God and we become the master t o our own lives. 내 인생에 아무것도 할수 없는데 자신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 인생은 답이 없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So if we rely on ourselves who are not able to do anything then our life will be 그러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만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때부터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인생이 됩니다 완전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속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놓고서 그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은 우리의 모든 문제의 답이 되고요. 또그 말씀은 모든 사람의 안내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하게 되면 거기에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들은 능력이 없습니다. So 그런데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세요. But God has power. 그 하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가 버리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 말이죠. So God, 또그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뭐냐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이렇게 살아라. 이네 인생을 이것을 위해 살아야 된다. 우리 이 땅을 살면서 우리 인생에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 주신 일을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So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예요. And so this is the that and with God. 여러분, 우리가 매주일 하나님께 예, 어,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받지 않습니까? 또 매일매일 기도수첩 메시지를 받지 않습니까? And every day we the 또 다락방과 수요예배 통해서 많은 메시지를 우리가 같이 받아요. 또 다락방과 수요예배 통해서 이 말씀들은 그냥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으로 내가 잡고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판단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We'll 평상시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 따라서 가는 건데요. 그렇다면 특별할 때도 하나님께서 이 기도의 응답을 하시는가? So God gives us these special answers. 어, 맞습니다 하십니다. And so he gives us these special answers. 한란 시험 문제 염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왔을 때, 이때가 정말 하나님의 응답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때죠. 여러분 우리가 이건 확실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내가 부부만에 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어려운 일이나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복음 안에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가 부자 되고 승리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열심히 신앙생활 을 했는데 갑자기 뭐 사고가 난다든지 삶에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을 나한테 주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And so 이거 완전 잘못된 생각입니다. 성경은 한 번도 내가 너가 나를 때 열심히 하고 예배 잘 되면 내가 너한테 아무 문제 안 생기게 해줄게 이렇게 약속해준 적이 없어요. So the Bible does not once say that if you diligently give worship, then I'm not going to give you any hardships or problems. 오히려 너희가 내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And rather it says because you believe in my name, you will receive hatred from other people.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어떤 상황이 와도

사람들은 흔들리지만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And so p 그런 문제가 올 거를 대비해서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And so in order to p r e p 그걸 기도로 붙잡는 거예요. And so w 그래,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And so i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So do not fear but in all things seek through prayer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And then God will reign over your heart and your thoughts. 자 아무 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And so what does it mean for us to not fear? 그 순간에 내가 염려하고 걱정한다는 뜻이에요. And so that means that in that time we fear 그런 일 있을 때 기도로 들어가라 이 말입니다. But every time you're anxious or in fear, enter into prayer. 자 내가 지금 두려움과 염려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내 안으로 들어가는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나한테 포커스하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 하나님에게 포커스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해라. 지금 염려할 일인데. And so right now we're in a situation where we have to be anxious. 내가 교통사고 나 다리가 나 잘려졌어요. So let's say we got in a car accident and we had to cut our legs was cut off. 내 기준으로 보면 이건 너무나 비참한 일이죠. 도저히 감사할 수 없어요. And so from our standard this is such a pitiful thing and we cannot give thanks in this situation. 근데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할 수있있 있는 것입니다. But still in t h i situation s we're able to give thanks to God. 어떻게 감사합니까? So how are we able to give thanks? 하나님 죽을 수도 있었는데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부터 나는 한 다리로 살아댔는데 지금까지 두 다리 걷고 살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포커스함 이게 안 되죠. So heart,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다면 이 포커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 땅에서 나옵니다. So the 그래서 홍이 앞에 딱서 있는데 바로의 군사들이 잡으러 와요. and they're standing before the red sea and the egyptian soldiers are coming after them. 그 상황 속에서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요. 왜 우리를 끌고 나와서 여기서 죽게 만드느냐. And so one person said, why did you bring us out of egypt to put us in this situation? 차라리 그냥 애굽 땅에서 그냥 죽는 게 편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니다 And they said, oh, it would have been nicer for us to just die in the land of egypt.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하신 말을 믿은 모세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However, 오늘 하나님 이 너희 를 어떻게 구원 하시 는지 한번 봐라. 인간적 으로 너무나 불가 능한 상 황이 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을믿고 하나님 앞 에, 그 모든 믿음 을두었을 때, 그것 은 놀라운 역사가 되는 거예요. 다니엘서 3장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나옵니다. 왕에게 절하지 않아 가지고 죽게 됐어요. So the 그래서 그왕 앞에 서서 죽기 직전에 이세 사람이 고백하는 거죠. So the 하나님 이 우리를 저 풀무불 속에 들어간다 해도 살리시겠지만 그리 아니하시지라도 우리는 왕에게 철하지 겠다 And says that God will, our, our mighty God will save us from that fire, burning fire furnace. But even if He does not, that is okay. 여러분 기적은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And so where do so miracles take place from? 기적은 바로 그 풀무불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And so miracles took place in that burning fire furnace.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그렇게 딱갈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내가 정말 완전히 믿어야 가능한 거예요. So to to miracle, 그러면 하나님 하나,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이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So 다니엘서 6장에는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 얘기가 나오죠이 다니엘을 시기한 신하들이 왕에게 법을 하나 만들려고 그래요. a new law. 그래서 어, 왕이 아닌 다른 어떤 것에든지 기도하게 되면 사자굴에 집어넣 죽인다. 이런 법을 만들죠. So they make this law where if they bow down to any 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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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other than the king then they'll be put into the lions den. 근데 놀라운 것은 다니엘은 이 사실 알고도 하루 세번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결국 기도하다 사자 굴 속에 들어갔죠. So, he to to God, he into the lions. 그러나 그 사자는 온순한 고양이처럼 가만히 다니엘을 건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중에 그 다니엘을 시기한 군사들 그 신하들 그리고 가족들이 던져졌을 때 바로 잡아먹어버리죠. Like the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믿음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게 됩니까? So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한번 이 모든 계획을 초점을 한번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고 가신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준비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래요. 빌리보스 1장 6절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so what say in 1 verse 6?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우리는 확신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So end, sure. 여러분 이것을 딱 붙잡고 여러분 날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So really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문제가 있으면 불만이 있다거나 화를 내거나 뭐 이렇게 하죠. So problem, 뭐 부부 사이에나 부모 자식 가운데나 아니면 직장에서나 화가 나면 짜증을 내고 또 상처 주는 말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죠. And so when we have hardships at work or within our families or within our friends we whine and we may say things that s c a r others. 근데 아무리 생각해 봐도 그걸 하나님이 주셨을 리 없지 않습니까? But then when we think about it we may think that oh, God cannot give this to us. 하나님이 우리들의 분노를 허용하시는 유일한 것은 바로 사단과 악에 대한 분노일 뿐이에요. So the anger that God has granted to us is anger from Satan and the evil spirit. 그거 외에는 하나님이 이런 부정적인 것으로 일을 하지 않으세요 so, other than that, God work in this way. 그러므로 여러분들 그런 어떤 어려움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얼른 알아채야 돼요 우리가 그, 그 순간에 우리 문제가 있는 순간에 무릎 꿇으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말은 무슨 얘입니까 지금 이 상황 어려운 거 하나님도 다 알고 계시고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좋은 거 하나도 없는 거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변함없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이시고 그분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And he is still with us. 정말로 내 육신적인 생각으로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그 순간에 그리스도 고백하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때문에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게 만들어 보세요. 살면서 나의 자존심, 나의 의지를 꺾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유일하게 단 하나, 나의 모든 자존심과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엎드릴 수 있는 그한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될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요 24시 기도하게 될 것이고요 간절히 기도하게 될 것이고요 반드시 응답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요. 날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계획을 확인하고 증거하는 그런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강의를 들은 모든 분들이 정말 이 기도의 깊은 것을 정말 날마다 누리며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So I bless you in t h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놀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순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있게 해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그리스도 누리게 해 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가 날마다 맺어지는 우리들의 인생이 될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Christ. Amen. Amen.